내가 과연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? 이게 앉은 것도 선 것도 아니고 어딘가 붕 떠있는 느낌의 불합격한 회사는 그냥 나의 회사가 아니었던 거예요. 힘내라는 말 지겨우시겠지만 좀 더 힘내주시고요. 화이팅!
여러분들이랑 비슷한 과정을 거치지 않았을까요? 저는 취준생 때 자격증을 최대한 많이 따려고 노력을 했고요. 어, 저의 준비 과정을 이제 말씀을 해드리자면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영어 단어 외우다든지 학원 간다든지 영어 뭐 단어 외우면서 밥을 먹는데 급하게 먹는다든지 되게 여러분들 되게 비슷한 과정을 거쳤을 것 같아요. 저는 행정학과를 졸업을 했고요. 사 년제 대졸에 토익이나 관련 영어 자격증 같은 거 있고요. 마케팅 자격증이나 경험 같은 걸 조금 많이 쌓은 것 같아요. 중고 신입으로 들어와서 마케팅 관련한 업무 일 년 정도 경험한 이력이 있어서 저는 마케팅 쪽으로 좀 최적화가 된 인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저는 결과를 대기하는 그 순간까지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면접을 보고 나서 그 기다리면서 어, 회사에 대한 적합 여부가 한순간에 판단된다고 느껴지니까 시간이 굉장히 초조하고 기다린 시간이 길게 느껴져가지고 결과 대기 순간이 가장 힘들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
많은 기업들을 지원하다 보니까 이제 떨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. 근데 떨어질 때마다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한지도 잘 모르겠고 이제 이렇게 계속 떨어지다 보면 내가 갈 곳이 있을까? 그동안은 계속 학교라는 이제 어떤 조직에 속해 있었는데 더 이상 조직에 속하지 않고 새로 찾아 나가야 되니까 어딘가에 속해 있지 않게 될 거라는 것에 대한 불안감도 컸었고요. 자존감이 계속 떨어지는 것이 가장 힘들었었습니다. 전화가 바로 왔어가지고 전화를 먼저 받았는데 아, 제가 너무 막 아, 너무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사실 면접장에서는 그날따라 희한하게 긴장을 하나도 안 했어가지고 엄청 차분하게 있었는데 제가 전화를 너무 좋아하면서 받으니까 입사하고 나서 이제 그 전화 주셨던 분이 너무 놀랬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면접 볼 때랑 그때 전화 받을 때랑 너무 달라가지고.
저는 문자랑 메일 둘 다 받았고요. 전화도 받아서 저 전화 받자마자 소리를 좀 질렀던 경험이 있어요. 아마 저를 담당하셨던 인사 담당자분께서 굉장히 당황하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드네요. 어, 여보세요? <laughs> 아, 진짜요? 저 합격됐어요? 아, 저도 감사합니다. 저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현타 오는데요? <laughs> 아, 네. 이렇게 행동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네. 저는 입사 첫날 절대 못 잊을 것 같아요. 첫날이다 보니까 실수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모든 거를 다 메모장에 적어놓고 기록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지금 다시 생각해도 손에 땀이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, 지금 당장의 합격과 불합격이 여러분의 인생의 다가 아니라는 건 아시죠? 여러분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언제나 따르긴 마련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전 자기 전에 항상 마음속에 내가 짱이다, 난 잘할 수 있다, 내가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요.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하고 자기. 약속.
<laughs> 그리고 여러분이 노력 많이 하시는 것처럼 저희도 지금보다 더 발전하고 노력해서 더욱더 많은 지원자분들과 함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취준생 여러분, 이제 미래가 보이지 않고 내가 과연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? 이게 앉은 것도 선 것도 아니고 어딘가 붕 떠있는 느낌에 많이 불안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거예요. 한 번의 취준과 이제 이직을 겪으면서 느낀 점은 내가 갈 회사는 어딘가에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. 마음대로 되진 않겠지만 나의 회사는 이미 정해져 있고 다만 그 시기가 아직 확정되지 않아서 그 시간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좀 더 편해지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러 차례의 불합격에 자신감과 자존감도 떨어지기 쉬운데 자신감이 있어야 안 될 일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불합격한 회사는 그냥 나의 회사가 아니었던 거예요. 네, 자신감 잃지 말고 나 자신을 믿고 조금만 더 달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힘내라는 말 지겨우시겠지만 좀 더 힘내주시고요. 저희 삼양식품도 더욱 열심히 달려서 많은 지원자분들 저희 가족으로 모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